건강한 백 세 시대, 활기찬 대한민국을 향해 전국 생활체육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마흔세 개 종목의 경기는 물론 신명나는 스포츠 문화 한마당. 오월 십일부터 펼쳐질 이천십팔 전국 생활체육대축전. 건강한 당신과 더 행복한 대한민국을 향해 함께 뜁니다.
활기찬 대한민국을 향해 전국 생활체육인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시간. 마흔세 개 종목의 경기가 펼쳐지는 신명나는 스포츠 문화 한마당. 순위 경쟁이 아닌 전국 체육 동호인들이 우위를 다지는 교류의 장이자 축제 한마당으로 전국에서 모인 선수들의 땀으로 만들어낸 정정당당한 승부의 세계를 만날 수 있는데요.
전국에서 오시는 선수단, 동호인 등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최우선을 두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 사 대 체전 성공 개최를 목표로 다채로운 행사 방향으로 하여 막바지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체육 동호인들의 안전하고 즐거운 화합의 장이 되기 위해 삼 일에는 자원봉사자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충남의 체육 동호인들은 이날만을 기다리며 막바지 연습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충남 대표로 선발하는 만큼 각 지역 여러 대표들을 다 모여서 겨루기를 하고 있는데 지역의 명예를 걸고 입상하도록 꼭 최선을 다하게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충남 대표로 나가는 경기인 만큼 그 무게가 남다를 텐데요. 시간이 나는 대로 틈틈이 연습을 놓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좋은 성과를 기대하는 마음은 다 똑같겠죠?
어, 충청남도에서 개최되는 대축전이니만큼 열심히 준비해서 충남 대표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도민 여러분의 응원을 받아서 우승할 수 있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충남으로 이천십팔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을 관람 오셔서 선수들 응원도 하시고 좋은 추억도 남기실 수 있길 바랍니다.
금메달!
십삼 년 만에 저희 도에서 개최되는 전국 생활대축전은 경쟁이 아닌 생활체육인이 다 함께 참여하여 즐기는 건강한 축제의 장이 되었으면 하고요. 행사 기간 동안 충남의 문화와 관광지를 둘러보시고 충남에 대한 좋은 추억을 많이 간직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회가 개최되는 충남 아산에는 사시사철 세계 다양한 꽃을 만나볼 수 있는 세계 꽃식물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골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외암리 민속마을에서는 남녀노소 즐거운 체험의 시간을 가질 수 있고요. 아이들의 상상력을 무한하게 키워줄 환경과학공원도 있으니 들러서 가족과 함께 좋은 추억 쌓고 가시기 바랍니다.